안녕하십니까. 마당탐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토요일 휴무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남해 그 미국마을 밑에 한번 더 나왔습니다. 조금 아쉬움이 있어 가지고 오늘 토요일 휴무에서 한번 더 나왔습니다. 좀 가마가 좀 굵은데 좀 이거저거 해서 문양석이 들어 보이네요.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오늘 세필로 아주 개를 잘 만들었네요. 이놈은 조경석이 되겠습니다. 조경석. 상당히 아주 돌이 패인 것이 괜찮습니다. 오늘 그리고 물때가 12물입니다. 12물이면은 그렇게 뭐 많이 빠지는 물때는 아니고요. 12물이면 아마 5시까지는 물이 빠질 겁니다. 지금 1시가 다 돼 가는데 한 3시간 정도는 탐색이 가능하겠네요. 열심히 찾아서 한번 올리겠습니다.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색채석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좀 특수한 문양들이 있는데 수마가 좀 덜 돼 가지고 이런 거는 수마만 되면 아주 모양이 잘 나오겠는데요. 예, 조경석도 같이 올리고 있으니까 같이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런 것도 상당히 좋네요. 이런 거는 색질은 안 좋아도 머리 하나 잘 박혔네요. 이런 것도 한번 패임을 한번 보세요. 피부도 좋고, 이런 거는 거의 남한강도 수준이네요.
수마가 아주 잘 됐습니다. 색깔이 좀 그러네요. 이것은 위에 한번 꼭지 같기도 하고, 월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. 아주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. 요것도 꼭지색입니다. 꼭지색. 이렇게 보면 포인트가 아주 잘 들었네요. 이렇게 해서 야, 또 밑판 좋네요. 요런 거는 지금 토종석인데 지금 굴러 내려가지고 이제 수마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. 한참 수마가 더 돼야 돼. 아, 요놈 강도 테스트 한번 하겠습니다. 아주 야무 세상에. 아이고, 갯바 이거 참 좋습니다. 살랑살랑 아주 멋진. 어떠신가요, 갯바위? 멋지지 않습니까? 이런 것도 전부 지금 정원석입니다. 정원석.
단봉으로 아주 잘 나왔습니다. 기상이 상당히 좋네요. 예, 이런 거는 1도석으로 보면 되겠습니다. 1도석. 여기 아주 잘 나왔네요. 산갱이 앞으로 아주 잘 들었습니다. 수마도 아주 잘 됐고, 봉도 아주 잘 나왔네요. 월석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. 덩치가 상당히 큽니다. 좌측이 아주 다리 둥실의 마늘이 아주 잘 떴습니다. 아, 멋지. 굉장히 아주 고급무예요. 고급무. 포도알이 아주 잘 빼 있습니다. 야, 또 꽃도 아주 멋집니다. 이거는 여수의 장등에도 이런 돌이 나는데, 남해도 여기 이런 돌이 있네요. 아, 또 꽃이 상당히 예쁩니다. 아주 붉은 꽃이 잘 들었네. 피부가 좋아서 한번 올려봅니다. 아따, 잘생긴.
늑구돌이 오색이 아주 새까맣게 잘 나왔네요. 몸도 좋고, 몸도 좋고, 아, 뒤가 좀 텄네, 터. 몸은 좋은데, 또 상당히 좋습니다. 이질석으로 아주 수마도 잘 됐고, 아주 힘이 잘 잡히네요.